여기 지금 오늘 사슴이 저쪽으로 다 도망갑니다. 뭐 사슴을 막 쫓아다니니까 애들이. 예, 한번 보시죠. 일부 여기 와서 뭐 하는 사슴도 있고 도망도 다니고 뭐 그러네요. 오늘 뭐 상당히 오늘 날씨도 좋고 사람들이 많습니다. 사슴들이 저 멀리 보이죠? 조그마한 저 뭐 절로 다 도망 다니고요. <laughs> 이 사슴들이 이 사람을 조금 겁이 많은 동물이어서 너무 가까이 가면 쫓아가면 안 되는데 애들이 막 쫓아가니까 다 막 도망가고 이렇습니다. 예, 상당히 저 가까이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. 우리 말들이 있는데. 예, 보시죠. 예. 여기 보면, 예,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야쿠치아 말은 일반 말들하고 달라가지고, 예, 오늘 사슴은 다 그 저쪽으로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? 이제 사슴 있는 데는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마련되고 쭉 사람들이 지금 여기 다 이렇게 보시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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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슴들이 이제 도망을 저 언덕으로 다 도망갔습니다. 따라가니까 다 도망가죠. 한번 보시, 한번 보시겠습니다. 좀 가까이 가서 저 보시죠, 사슴들. 애들이 좋아서 하니까 다 저, 저 있지 않습니까? 저쪽으로 다 도망갔어요. 또 이제 일부는 와서 먹이 주니까 오고, 예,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쭉 한번 보시면 오늘 또 많이 왔네요. 예. 예. 여기까지입니다. 예. 다음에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